약간 어릴 때부터 계속 친구였던 사람을 오사나나짐이라고 하는데 어, 한국어로 소쿠프, 소쿠프 친구라고 해. 뭐야? 소쿠프 친구? 버러지, 서, 버러지 친구라니. 비율 이유가 버러지 말고 뭐가 있어? 비율 이유가 벌레 말고 뭐가 있어? 아, 브라루 친구. 브라루가 그 내가 아는 그거 말 긴타마 맞아? 아, 맞아? 왜 그렇게 말해 근데? 긴타마가 맞죠? 어, 나 한국어 잘하네? 이런 거까지 알아? 어, 나 한국어 많이 잘한구나. 두 개잖아. 아니지? 어? 두 개? 뭔 소리야? 남자 말하는 거야? 남자가 어릴 때부터 친한 친구가 있다면은 브라루 친구라고 하, 해? 그럼 네 개잖아. 뭐 네 개야? 네 개잖아! 아니, 네 개 아니야? 아닌가? 아니 잠깐만, 나, 나 헷갈려요. 저 한국어 어렵네.
골.
네 개 아니야? 네 개는 사람 아니라고? 근데 나랑 친구를 합치면은 네 개가 되잖아요. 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어릴 때 킨타마 내놓고 다니던 시절부터 지냈던 친구라고 해석함.
아, 그런 거구나. 아, <laughs> 아니 합치는 게 아니, 합치는 게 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라 둘이서 친하게 지나, 지내고
남자 두 명이 두 개처럼 같이 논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단짝 친구라는 거죠.
있으면은 네 개가 된다고. <laughs> 오빠의 친구도 뭐야? 그러네. 그럼 여자는 오빠의 친구가 되는 거야?
형이 켜서 키워서 애기 때부터 큰 사이라는 뜻에서.
그러면은 아, 나 저번에 한국어 배웠어. 나 저번에 아침 방송에서 새로운 한국어 배웠어요. 그게 뭐냐면요, 이제 카페에 올리고 있었던 제목을 보고 시청자가 알려줬는데 저땡이라는 단어를 배웠어. 그러면 남자는 브라루 친구, 여자는 초땡이 친구 <laughs> 이렇게 되는 건가? 맞네! 맞네! <laughs> 맞잖아요! 나 저번에 배웠어!
무서워요.
나 저번에 배웠어! <laughs> 무서워요. 왜요? 맞잖아요. 그렇게 말하면은 <laughs> 여러분이 알려줬어.
한글 패치 누가 했어? 오늘
여러분이 알려주는 단어들이야. <laughs> 유니버니니 그런 말씀이었네.
누가 글 써서 또
아, 맞잖아. 그러면 여자는 어떻게 말해요? 다른 단어가 있나요?
안.
없어? 없다고?
유니, 안녕하시지예요.
소쿠프 친구.
많이 마.
소쿠프가 아까 브라루라고 말했잖아. 아, 아니라고? 아, 아니구나. 선생님 친구.
유니 안녕하시지 오자마자 이게 무슨 소리니?
<laughs> 한국어 공부 때문에 나 지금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아, 알려줬잖아. 여러분이 알려줬잖아. 저땡이가 무슨 뜻이라니. 물어보니까 잘 알려줬잖아. 우리 같이 공부했던 거 기억이 안 나? 좋은 추억인데 왜 아닌 척해? 이럴 때만 그냥. 아닌가?
그거 그대로 사장님께 여쭤보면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아, 사장님한테 물어보면 돼. 사장님, 남자는 브라를 친구면은 여자는 초땡이 친구가 맞나요?
유니야, 네가 합방할 때
거 아니지?
어. 야, 어, 오늘은 오늘은 그러면 선배님한테 물어볼까? <laughs> 사장님한테 물어봐야 돼? 아니면 선배님 선배한테 물어봐야 돼? 재혜엉 어떻게 방어를 할까? 좀 기대가 되구만. 서영 언니는 아, 아, 그게 맞아 유리야. 어, 잘 배웠네.
에헤이, 한국어 패치 조졌네.
아, 아, 아 이렇게 말할 것 같던데. 서영 언니라면 아, 유리야 잘 배웠다 야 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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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면서 이렇게 웃잖아. 그게 약간 <coughs> 아 진짜 좀 부끄럽기는 했어.
한국어 패치 언제 정식판으로 받나요?
잼민이 같은 거나 지리네 같은 거나 뭐 죽이네 레전드 같은 거나 밖에서 약간 나는 이게 인터넷 용어인지 평소에 쓰는 용어인지 잘 모르거든. 잘 구별을 못하거든 아직. 약간 마렵다 같은 것도 약간 인터넷 용어라며.
나도 유니
아니 마렵다는 진짜 평소에 쓰는 말 아니었어요?
근데
아 진짜 나 그거를 밖에서 썼다가 아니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요? 하면서 나 몰랐어!
에스에서 배운 거 썸.
현실에서 안 쓴다고? 진짜로? 나 진짜 몰랐어! 아니 사람들은 근데 방송에서 진짜 많이 쓰잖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 진짜 나 부끄럽다니까? 나 진짜 오랜만에 일본 가서 라면 먹고 싶다 그런 이야기를 약간 미용실 사람이랑 했었을 때 있잖아. 근데 아 스르스르 라면 마렵네요 하니까 아, 마, 마렵네라는 말을 어디서 <laughs> 라, 라면 마렵네. 한국어 패치 왜 이러세요?
유니는 안국
<laughs> 나 어떡해! 나 진짜 몰라서 그래. 아니 마렵다가 근데 왜 인터넷 용어지? 마렵다가 약간 뭐 하고 싶다 그런 느낌 아니었어?
나 라면 마렵다.
약간 화장실이 마렵다고 했을 때도 있었어. 내가 음식 가게에서.
보고 일본어 배운 애들.
오줌 마렵다. 그치? 오줌 마렵다고 할 때도 있지. 그러니까 화장실을 마렵다. 아 그건 맞아. 그거는 괜찮구나. 아 어렵네. 어렵네. 내가 나 진진하게 진짜 진진하게 물어봤을 때 있었어.
마렵다는 배설물 관련해서.
마렵다는 게 진짜 현실어인 줄 알고 "혹시 화장실을 마려운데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하면서 어 화 "화장실 어디 있어요?" 하면서 예 물어봤을 때도 있었어. 근데 그거는 괜찮은구나. 아 잘 썼어. 아 약간 화장실을 말할 때 쓰는 말이구나. 그거를 나는 라면에다가 붙였구나. <laughs> 아 좆됐다.
<laughs> 라고 말하지.
화장실 마렵다 이것까진 그냥 외국인이라 서툴구나 이해하고 넘어갈 듯.
<laughs> 그치, 화장실은 괜찮았네. 어?
그냥 아무것도 안 붙이고 아 마렵다 이러면 똥이나 오줌 마렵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임.
<clears throat> 아, 진짜? 진짜로? 나 몰랐네. 이렇게 썼을 때도 있었고.
지금은 마렵다라는 게 하고 싶다라는 의미도 맞는데 일반인들은 모르지.
어, 나 몰랐어. 나 지금까지 진짜 많이 쓰고 왔는데 설마 설마 이런 거였구나.
사실 화장실 마렵다라
아, 아르냥 마렵다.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clears throat> 좋은 거야? 아, 이거는 괜찮은 거야?
패치는 이래도 한국어 정식 패치 받을 일은 없다는 거임.
아, 근데 여러분이 이렇게 알려주니까 좋네. <clears throat>
보통 하고 싶다, 먹고 싶다, 좀 더 비속어 땡긴다, 더 비속어 마렵다.
아, 그렇게 말하면은 현실에서도 쓰는 줄 알잖아.
현실에선 마려운 걸 땡기.
<clears throat>
유니 기억 이응 이응.
그거 말해서 기리누키가 올라왔더라. 유니 귀여워가 유니 게이야로 보인다고 하니까 벌써 기리누키가 올라오고 있었더라고.
유니유니 그제께 잘 잤어요?
아침부터 씨!
좋은 게 사랑이다.
아침부터 그렇게 채팅을 칠 수 있는 화력이 나는 부럽다, 나는.
좀 더 비비자시지에서 두 시간은 좀.
야, 두 시간 자는 거보다 그게 더 대단하다. 막 뻔뻔하게 게이야 게이야 거리고 있는 지금까지 쳤던 채팅창으로 어머니 앞에서 다 이르그를 수 있어. 이거 뭐 배드립 아니고 나는 가는 배드립 아니야. 배드립 아니잖아. <laughs> 엄마 미안해. 게이야 게이야는 앞에서 이르그를 수가 없지. 그치? 그건 좀 무섭지 않나? 자, 앞으로 방송에서 어머니 앞에서 이르그를 수 있는 채팅을 칩시다, 여러분. 자, 알겠나요? 알겠나요? 뭘 할 때도 어 그래 게이야. <laughs> 이 사람은 찐판지야. 배우는 게 하나도 없어. 뭐를 말해도 안 된다. 엄마 말을 안 들으면 뭐 유니 말도 안 들었겠지. 근데 엄마 말을 안 듣고 유니 말은 듣는 사람은 있, 있을 것 같긴 하다. 뭐? 뭘 보노? 뭘 보고 있니?